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tj쿠폰 다들 돌리셨죠? 저는 출석이 하루 밀려서 오늘 돌릴 수 있는데 이 계정 같은 경우는 영웅입니다. 저번에 제가 이거 성공해버렸잖아요. 그래서 이력 남기는 건 실패했고 영웅 돌려야 돼요. 그런데 영웅도 중요합니다. 저 여기서 군터 나오면 진짜 엄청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전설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제발. 썬더! 아, 카오틱 무스, 카오틱 무스. 플레임텅. 그런데 재물이었죠? 이제 진짜 중요한 tj쿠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진짜 중요하죠. 여기는 정말 전변이 나와야 됩니다. 영변 탈출하고 싶거든요. 이거 한 방으로 끝내버리고 싶네요. 바로 가겠습니다. 드슬 찍고 5개 중복 찍고 제발 썬더! 아, 와, 2023년 영변 탈출은 무리였는데요. 그런데 아직은 끝이 아닙니다. 저는 실패했지만 우리 혈원은 영변 탈출 꼭 시켜주고 싶습니다. 이 캐릭터 저번에 제가 대리러쉬 영상으로 이렇게 올렸었죠. 블루 사서버고 같은 열에서 게임하시는 분인데요. 이번에 TJ까지 맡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어제 부탁하셨어요. TJ 쿠폰이 사용 가능했던 수요일날 바로 이렇게 카톡을 주셨거든요. 그런데 제가 출석이 하루 밀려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 거 돌리고 이거 이렇게 하고 싶어가지고 굳이 하루만 기다려달라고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 내 거 돌리고 이거를 마지막에 하고 싶었어요. 만약에 내 거 떴으면 이 기세로 갑니다. 횡설수설하면서 갔을 거고, 그런데 지금 실패했으니까 재물론으로 밀도록 하겠습니다. 재물 들어갈 만큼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제 고장난 시계를 좀 생각한다면 조마루도 한번 맞을 때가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리세도 하지 않고 진짜 라이트하게 즐기시는 분이라 전설도전 기회가 그렇게 없습니다. 그냥 얻어 걸려서 이렇게 4장 모으신 거 그거 하시는 거거든요. 이번이 두 번째 도전인가 그래요. 그래서 그런지 더 성공하고 싶습니다. 실패 목록에 진데스 레드를 꼭 넣어달라고 주문하시더라고요. 만약에 진데스 레드 나오면 그걸로 쓰고 싶다고. 멋을 아는 분이죠. 그리고 나머지는 컬렉 올라가는 것으로 선택하겠습니다. 제가 잠깐 살펴봤는데 아주 컬렉 맛집이세요. 뭐가 나와도 엄청 올라갑니다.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이건 성공하자. 내 거 아니야, 제발. 아.
단테스라도. 아, 이거 본주님이 원하셨던 진데스 레드가 나오긴 했는데 솔직히 저는 단테스 나오길 바랬거든요. 그 단테스 블루디카 저주 그거 한번 걸리면 진짜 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나올 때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서 솔직히 단테스 나오길 바랬습니다. 저는 실패하더라도. 아, 뭐야 이 교수님 또. 안 그래도 열받아 죽겠는데 진짜. 아, 진짜 짜증난다. 스트레스 2배야. 와, 죽어. 후, 죽어 죽어. 아, 저분 우리 서버 막피 교회 스님이라고 해서 줄여서 교수님인데요. 아, 스트레스 따블이네 진짜. 해서 이렇게 영변 탈출은 실패했는데요. 솔직히 둘 중에 한 명은 뜰 줄 알았습니다. 이게 진짜 쉽지가 않네요. 영변 탈출이라는. 지금 이 계정 열받아가지고 뮨 사버렸어요. 다이아 있었잖아요. 다이아로 뮨 배웠어요. 사실 마지막까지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도 본캐가 투사인데 투사에 쓰는 게 맞지 않나 계속 고민했는데 교수님이 칼질하는 거 보고 스트레스가 극에 달해서 쇼핑으로 머리를 식혀버렸습니다. 그런데 뮨 배우니까 확실히 좋네요. 이건 일주일 정도 더 해보고 후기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맡겨주신 길목님 정말 감사하고 죄송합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